아니, 총선 이기면 결혼한다고 했다가 못 지켰잖아요.
못 지켜가지고.
대통령이 물러나면 결혼하겠다. <laughs> 그래서 짧으면 1년, 길면 3년이네요.
아니 근데 이렇게 말만 하지 말고 좀 대통령이 물러날 수 있게 좀 해줘야지. 이게 좀 예.
지금 윤성은평론가 결혼이 달렸어요.
예.
굉장히 적극적이네.
저는 참 이렇게까지 앞을 못 보나? 김건희 여사 특검 있죠. 하라고 불 떼는 거예요. 수사하던 사람 다 잘랐는데 김건희 특검 하라고 결과적으로는 부추기는 거예요.
여의도에서는 이걸 보고 특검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했는데도 특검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부인 수사하겠다는 검찰 수사팀을 통째로 교체해버린 거잖아. 검찰 인사권자가 자기 가족 수사를 못하게 개입해서 수사의 독립성을 훼손시켰다. 탄핵 사유 아닌가 이거?
아, 자꾸 꼬시지 말라고 <laughs> 지금.
이규원 대변인님, 직권남용 아닌가요?
어쨌든 공당의 대변인으로서 자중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라고 봅니다.
<laughs>
답답해, 답답해. 탄핵 사유라고 봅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을 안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되면 이게
또 특검의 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이 이해충돌이 명백하게 생긴 거 아니에요. 인사권자가 자기 부인 수사하는 팀을 해체시켰으니까 따지고 보면 탄핵 사유 되는 거 아닌가.
됩니다.
<laughs> 이규원 대변인님. <laughs>
예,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 소위 추윤 갈등이라고 해서 검찰 인사할 때 검찰청법상 검찰총장의 의견을 듣고 이걸 가지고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원석 총장의 인사는 인사고 수사는 수사죠. 그 얘기는 뭐예요? 인사 패싱했다는 거잖아요. 이 사안 자체가 본인이 정치를 하게 된 첫 번째 동기 스스로 부인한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왜 이프로스는 조용합니까? 그때 그 수많은 의기 있는 검사들 다 어디 갔냐?
지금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패싱하고 자기 뜻대로 자기 가족 수사하는 팀을 해체시켜버렸는데 그럼 막 난리가 나야 되잖아.
이규원 검사는 여기 나와 있는데 다른 검사들은 다 어디가 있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사일런트 합니까?
지금 민정수석이 좀 검찰에서 한 30년 하시던 분이 자리 잡고 계시니까 그래서 조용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조용합니다. 예.
아니, 이프로스에서 온갖 정의롭고 의기 있는 검사들이 검찰의 독립성 막 소리 지르면 조선일보가 그거를 ASMR 하는 것처럼 아주 미세한 소리까지 그냥 확 해가지고, 예.
그렇지. 그러면서 조중동이 얼마나 난리쳐서 조용해. Very quiet. <laughs> 그래서 검찰에다가 공성전을 하려고 지금 쌓고 있는 거야.
Very silent.
여의도에서는 그걸 뚫으려고 이제 특검을 투석을 하겠죠. 뚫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특검이 뭘까요?
저는 채해병 사건을 꼽고 싶은데요. 공수처하고 경찰만 지금 사건에 손을 댄 상태지 않습니까? 채해병 사건은 어떻게 보면 그 보수 진보의 문제도 아니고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20살 꽃다운 청춘이 수해지원 업무에 투입이 돼서 그렇게 된 사건인데 도대체 왜 거부권 행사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그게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일을 키운 것은 대통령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대부분의 사실관계도 이미 여러 가지 경로로 나와 있는데 도대체 왜 경로했는지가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죠. 대통령실에서 바라보면 해병대 사단장이라는 분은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뭐 이름이 누군지도 모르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장관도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미스테리죠.
그분 스타일상 장관 이름도 다 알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 표.
예, 아유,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름도 모를 사람과 관련된 문제로 도대체 왜 격노를 해가지고 이 상황을 만들었는지가 이해가 안 가요. 특검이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결국 핵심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왜?
그렇죠. 대통령이 왜?
저는 그거가 좀 제일 유력하지 않을까.
여야의 벽을 넘어갈 가장 유력한 사건이 그걸 것이다.
저는 그 채해병 순직 그 기사를 처음 접하고 그냥 막연한 감으로 왠지 이 사건은 오래 갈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처음에 촉으로.
예, 그렇습니다.
<laughs>
채해병 사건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수사 외압을 대통령이 행사를 했다면 그것 자체가 직권남용이고 그것은 뭐라고요?
그렇죠.
탄핵 사유죠.
그리고 거부권을 사적인 이해관계에 따라서 반복적으로 행사하는 것 자체가 위헌 소지가 있다.
자체가 탄핵 사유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논문을 검색했어요. 거부권 남용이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있겠죠.
네, 탄핵 사유입니다. <laughs>
혁신당은 위헌 여부에 대해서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
21일 날 토론회를 할 겁니다. 이런 의견을 가지신 교수님들을 모시고.
부인 수사를 막은 것도 채상병도 두 개를 연속으로 한 거다. 지금 가족을 막고 내 수사를 막고.
네, 네. 본인. 네.
그러면은 윤성은 평론가 뭐라고요? <laughs>
탄핵 사유라고 신유진 변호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윤성은 평론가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우리나라 헌법학계는 권영성, 허영 두 분이 이제 헌법학계에서 보수적인 견해를 갖고 계시지만 그분들도 거부권 행사의 내재적 한계라는 게 있다라고 헌법 교과서에 쓰셨어요. 그래서 조국혁신당은 21일 날 진지하게 내재적 한계가 있느냐, 위헌 소지가 있느냐에 대해서 토론회를 한다. 최근에 박찬대 원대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벌써 뭐 9번째 거부권 행사를 했다. 이번에 채해병 사건 하면 이제 10번째 거부권 행사가 되는데 한 200번쯤 하는 걸 볼 수도 있으십니다.
22대 국회가 열리면은 조국 혁신당도 계속 나가고 민주당도 계속 나가고 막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쯤 한번 얘기를 해야 돼. 내재적 한계가 있냐 없냐.
사면권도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 똑같이 미국에서도 다 있고요. 그런데 미국 대통령이 사면권을 남용했다고 실제로 탄핵 사유가 돼서 발의까지 된 사안이 있습니다. <laughs> 그거를 제가 좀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위헌 소지가 있다라는 말이 탄핵 사유라는 말이에요. <laughs>
친절한 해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토론회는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할 수 있나요? 저는 너무 궁금했거든요. 가만히 놔둬도 괜찮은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일반인으로
그렇죠. 예. 아니, 총선 이기면 결혼한다고 했다가 못 지켰잖아요.
못 지켜가지고.
대통령이 물러나면 결혼하겠다. <laughs> 그래서 아, 짧으면 1년, 길면 3년이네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시냐.
아니 근데 이렇게 말만 하지 말고 좀 대통령이 물러날 수 있게 좀 해줘야지. 이게 좀 예. 네.
<laughs> 지금 윤성은평론가 결혼이 달렸어요.
오늘 보니까 침묵의 의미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굉장히 적극적이네.
아, 결혼이 달렸는데.
<laughs> 결혼하고 연결되다 보니까
<laughs>
침묵의 의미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하나는 시위냐, 네, 아니면 복종이냐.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질문은 아니시죠? 네.
<laughs>
빠져들지 빠져들지 묘한 이 유머.
진짜 시위였으면 좋겠죠.
나가라고 하는 말인 건 알아들었죠. 알아들었는데 안 나가겠다고 하는 것은 임기를 지키는 것만으로 충분한 항의가 된다고 생각하는 정도의 배포인지 아니면 그 짧은 4개월 사이에 어떤 복수를 꿈꿀 만한 정도의 임무는 되는 건지.
질문입니다. <laughs>
검찰총장 한 이상 직에 연연하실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자리 4달 더 지키는 것 자체가 탐이 나서
아, 그럼 두 번째네?
그런 쪽으로 일단 조직 논리가 조금 더 이게 작동할 수 있는 시점이다.
조직 논리라는 게 대통령의 뜻, 용산의 뜻이 아니라 검찰 조직 더 우선시해서.
지금 야권에서는 어쨌든 과하게 얘기하시는 분에 따라서는 이제 개헌하면 6개월 내에 검찰 수사권을 박탈하고 수사 기소부를 완성하겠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검사 관점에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적절하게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뭐라지, 나.
이게
요거 잘라가지고 쇼츠를 만들게요. <laughs>
검찰청에 출근하던 사람이 이제 공소청에 출근하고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검찰 조직으로서는 최대 위기고 인사에 좀 메시지 좀 세게 실어 보냈다고 해가지고 납작 엎드려 있으면 개혁의 명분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총장께서도 거취를 이렇게 신중하게 정하시지 않을까.
이게 없어요.
여기 수사팀 검사들도 사건 자체는 사실 별게 아닌데 조직의 명운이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본연의 역할을 이렇게 소홀히 할까 지켜보는 것도 또 괜찮은 것 같다.
뭐. 지켜보도록 해보아요. <laughs>